반갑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일 금일 대구지방법원 본원 경매사건 매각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수성구 상동에 있는 정화 우방팔레스 백일 동 구 층 구백일 호입니다. 공고면적 오십오 평입니다. 감정가 팔억 삼천이었는데 두 번 유찰되어 최저가 사십구 퍼센트인 사억 육백칠십만 원입니다. 금일 매각 결과 입찰 세 명 하셨는데요. 사억 육천백구십칠만 칠천구백칠십칠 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오십오 점 육오육육 퍼센트입니다. 감정가 대비 사십사 퍼센트 감정가 대비 하락했습니다. 매수인은 달서구분이 하셨고요. 차순위 금액도 만만치 않습니다. 사억 오천칠백팔십만 천인데 불과 사백만 원 차이입니다. 사억 단위에 사, 사백만 원. 진짜 요번에 낙찰 받으신 분 상당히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집주인을 생각해서는 가슴 아픈 일이지만은 새로 집을 구입하신 분은 뭐 싸게 사니까 이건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. 매각 물건 현황 보시면은 십칠 층 중에 구 층이었고요. 사용 승인 날짜 이천삼 년도 일월 이십구일이었습니다. 다음은 시세와 실거래가 현황을 보시겠습니다. 경매 아파트와 동일한 오십오 평, 최고가가 이천이십일 년 칠월 대구시 아파트 가격 최고점이었죠. 팔억 오천 보다는 사억 육천이니까 거의 사억을 싸게 샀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팔월 칠억에 거래되었습니다. 그러면은 현재 오십오 평 급매 현황을 보시겠습니다. 나, 제일 낮은 가격 육억에 나와 있습니다. 중층, 층수도 비슷합니다. 지금 육억에 되게 많이 나와 있네요. 그 다음 칠억 사천 저층이고 칠억 구천. 실제 나와 있는 매물 가격보다도 일억 사천 정도 싸게 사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하락이 있더라도 큰 손해는 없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 혹시 다른 아파트 얼마나 떨어졌는가 한번 볼까요? 많이 거래되는 삼십오 에이평 거의 없네요. 삼십오 비평 거래 거의 없습니다. 최고가만 오억 육천삼백, 구월달에 이천이십구 월 거의 없네요. 매매 거의 되지 않은 아파트니까 매물도, 아, 매물은 조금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서른여섯 개 현재 동일 매물 묶기를 하니까 서른여섯 개 지금은 좀 나와 있는 상태인데 거래는 거의 되지 않는 아파트입니다.
다음 아파트는 대구 달서구 감삼동 오백이십일 우방드림시티 백십육 동 십삼 층 천삼백삼 호입니다. 역시 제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매각이 되었습니다. 어제 제가 예측을 얼마 했는지 모르겠네요. 한 삼억대를 예상했는데 거의 삼억대에 나왔습니다. 건물 면적 팔십사 점 구팔칠 평방미터 서른세 평, 감정가 오억 삼천이백에 두 번 유찰되어 최저가 이억 육천인데요. 어, 삼억 칠천이백이기 때문에 거의 삼억 초반에 낙찰되리라 예상을 했었는데 역시 매각 삼억 천삼백오십만 원, 오십팔 점 구삼 퍼센트입니다. 사십일 퍼센트 감정가 대비 떨어진 아파트입니다. 입찰은 많이 하셨습니다. 열 명 하셨네요. 차순위 금액 이것도 삼억 천만 원입니다. 불과 삼백오십만 원 차이. 진짜 이 건도 낙찰 받으신 분 상당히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십오 층 중에 십삼 층이고요. 사용승인 날짜 역시 이천삼 년 삼월 십일이네요. 이십 년이 다 돼갑니다. 십구 년 차인데요. 이 아파트 그러면은 시세 현황을 한번 볼까요? 네이버 시세 및 실거래가 현황 보면은 아우, 감정 결과가 조금 의아스럽습니다. 너무 높게 낙찰 받았지 않나 싶은데요. 최저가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억 삼천까지 떨어졌는데 요거는 물론 육 층입니다. 최고가 오억 칠천오백에서 삼억 삼천, 급매 삼억 사천인데 십오 층. 그런데 낙찰받은 가격은 삼억 천. 글쎄요. 제가 봐서는 이억 팔천 정도에서 구천 받아도 앞으로 급매 가격은 삼억 천까지 떨어질 것 같은데 좀 높은 가격입니다. 제가 예상할 때 글쎄요, 이억 후반대 정도 예상했는 것 같은데 사실상 급매가 삼억 사천이면은 최소한 십오 퍼센트 이상 정도 더 싸게 사야 될 텐데 가격이 없습니다. 입찰 가격이 충분히 기다릴 수 있는 것 같은데요.
보시면은 삼억 사천인데 이억이 가지 않습니다. 구매가 삼억 사천이고 실거래 가격이 삼억 삼천인데 육 층 삼십사 C평 볼까요? 이거는 거래 내역이 별로 없네요. 삼십사 A평 이거는 삼억 육천오백. 그래도 경매 가격 좀 높습니다. 아, 지금은 원래 공급 폭탄이 있기 때문에 경매로 이렇게 많이 적어낼 필요가 없습니다. 앞으로 더 좋은 물건 많이 나올 건데요. 앞으로 더 좋은 물건 많이 나올 건데 급하게 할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어... 다음은 달성군 다사읍 매곡리 강창 일 차 삼산타운. 이게 낙 유찰이 될 것 같았는데 매각이 되어버렸습니다. 제가 이 오래된 아파트는 기본으로 두 번 유찰을 해야 되는데 어, 스물아홉 평 정도 되고 감정가 일억 오천팔백, 최저가 칠십 퍼센트 일억 천육십만 원. 입찰 한 명 하셨습니다. 제가 제가 누누하게 강조드렸지만은 거제시 경매 사건 소개할 때도 그랬지만은 가격이 내릴 때는 절대로 욕심을 부리면 안됩니다. 다른 사람이 봐서는 지금 아주 좋은 역세권, 학세권 아파트도 두 번까지 떨어지는 경우가 허다한데 이 구축에다가 그렇게 썩 좋은 위치도 아닌데 최저가로 이왕 들어가실 바에는 완전 최저가로 쓰셔도 되는데 굳이 여기서 천백만 원 아깝죠? 천백만 원. 아유, 저 같은 경우에 요즘 주택관리사 소장 월급 이백오십만 원입니다. 한 반년은 열심히, <laughs> 사 개월은 열심히 일, 일해야 받는 월급인데 아깝습니다. 무조건 지금은 보수적인 관점에서 경매에 임해야 됩니다. 그래야 손해를 적게 볼 수가 있고 추후에 더 하락을 하더라도 가격 방어가 될 수 있으니까요. 지금 대구 아파트 두 번까지 떨어지는 아파트 상당히 현재 많고 앞으로 많을 겁니다. 절대로 욕심을 내서는 안 됩니다. 앞에의 물건이 좋아 보이지만은 또 돌아서 보면은 그보다 훨씬 더 좋은 어, 경매 아파트가 많이 나올 겁니다. 마음을 느긋하게 먹고 확실한 거 그때 입찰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 대구지방법원 서부지원과 본원 경매 결과를 안내드렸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